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당이 나와서 경쟁을 한다. 길잡이가 항상 외치는, 서로 당은 다르고 생각은 달라도 서로 잘하기 경쟁. 우리 당의 이 정책이 국민들한테, 우리나라한테 더 좋아. 아니야, 아니야. 그거보다 이게 더 나아. 이런 싸움을 여의도에서 해라. 그렇게 되면 거기에 능력 없고 줄 잡고 정치하려고 하는 이자들, 돈 있어서 권력을 쟁취하려는 자들, 이게 다 배제가 되는 거야. 예? 그래서 사회에서 아니면 처음부터 야, 나 진짜 정치하고 싶어, 제대로 정신 박힌 사람들이 정치권에 노크를 하는, 자연스럽게 거기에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는 이런 당 체제, 이런 게 만들어지면 우리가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. 근데 지금 같은 체제, 지금 같은 정치인의 수준, 이거 가지고는 갈 길이 먼 거야. 민주당도 마찬가지야. 민주당도 마찬가지야. 민주당도 개벽을 시켜야 돼. 민주당에서 능력 없고 현찮고 줄 잡고 돈 몇 푼 쓰고 들어와가지고 기생하고 있는 이자들을 전부 물갈이해야 돼. 검사 출신들 이거 다 물갈이해야 돼. 판사 출신들 물갈이해야 돼.